Korean Grammar in Use. Intermediate.
공사, 는 바람에. 마크 씨가 병원에 입원했다면서요?
네. 교통사고가 나는 바람에 다쳐서 병원에 입원했대요. 그 선수가 금메달을 딸 줄 알았는데 왜 못 땄죠?
경기를 하다가 넘어지는 바람에 금메달을 못 땄어요.
일.
오늘 왜 회사에 지각했어요?
길이 막히는 바람에 늦었어요.
오늘 왜 회사에 지각했어요?
알람 시계가 안 울리는 바람에 늦게 일어났어요.
오늘 왜 회사에 지각했어요?
차가 고장나는 바람에 수리센터에 갔다 와야 했어요. 이. 어제 모임에 왜 안 나오셨어요?
친구가 갑자기 찾아오는 바람에 못 갔어요.
아침에 운동하러 왜 안 오셨어요?
아이가 다치는 바람에 병원에 가야 했어요.
지난번 세미나에 왜 참석하지 않으셨어요?
급한 일이 생기는 바람에 갈 수 없었어요.